미친.
나 왜?
방금 소리 지른 거 너 아니었어?
어.
아닌데요.
아, 죽었다. 아이.
어.
아우!
아,
덤벼.
와, 트로프.
아, 기미 캐릭터다.
내가 졌어.
뭘 줬어? 지금 방금 울프 하는 거 보니까 존나 무섭게 하대.
아니야, 일단 패기, 일단 패기로는 내가 졌어.
에! 이거 너무 개무섭게. 와, 네오만 돌린다. 아름다워.
아,
아, 읽었는데. 어, 개잘 피해.
엄청난 오스매시.
잘한다, 진짜.
네요.
아니, 저게 왜 맞아? <laughs>
<laughs> 이거.
라이더 킥! 응.
벌써 참가 신청 아, 접수됐지?
참가 신청은 아닌 듯.
안 돼. 점프해서 패링이 안 됐어.
존나 웃기네.
아, 스킬도 협박을 해요. 아, 기다려.
엠브이피 하는 거 어딨어?
내가 졌어. 내가 졌어.
엠브이피 아직 안 함. 엠브이피 아직 안 하는 것 같아.
What? That makes sense to me.
어, 개 길어 저거.
존나 좋네요.
아, 안 죽어.
아, 좋다.
오케이.
추천하고 싶다.
아, 공식적으로.
와, 진짜 뭐라도 교체하는 것 봐. 조금 농담이 아니야.
재앙? 재앙? 재앙. <laughs>
아, 검체 상대로 오에스는 좀, 어우야.
응, 이타 있어.
와우!
<laughs> 잡기?
다크 블레이드.
안 나오고.
빛나는 부위. 에어 슬래시!
오,
나이스.
이야, 역시.
개잘해.
점프 잡혔죠?
개고였어.
<laughs>
역시 고였어. 고인물이야.
따란따란따란땅. 아, 오케이.
아, 이런.
하필 맵지는 않네.
아따, 공중에서 자면 무슨 느낌일까?
아, <laughs> 계속 데, 계속 데미지 걸리죠.
뭔가.
아, 다시 가.
아, 용사대 실크 너무 매치 많다.
아, 반성.
음.
아, 제발. 초이, 뭐야, 이거? 초이야.
와.
아, 깜짝이야 실패.
아저씨, 너무하네?
아, 근데 이거 이긴다 해도 다음에
으아! <laughs>
앞으로 안 할래, 진짜.
네, 두 개 나가겠죠?
아, 이런.
아무튼, 나무님
제야
아니,
베레스 보고 나도 좀 배워야 되겠다. 요즘 베레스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시 배우고 싶긴 한데.
베레스 뭐 써도 되지. 아, 기동성
근데 미준누님도 기본적으로 좀 더 잘해졌다, 예전보다.
아니에요. 원래 잘했어요.
인정.
아, 예전보다 실력 확, 확 올랐어, 미준누님.
더 잘해주고 있... 맞아요.
나이스!
아, 그래. 해가 재밌다. 아픈 사람이 두 명이에요.
여쪽 아니었다.
아, 아니겠죠.
밀어 던지고. 아, 끌고 갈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버려.
아, 참. 아, 그걸 던져 콤보를 했어야죠.
아, 여유롭게 매뉴얼창 보고 있을 때 아닙니다, 아저씨.
아, 이거.
<laughs>
얼레스 기동성 굴린 파르시아야.
어.
봐봐. 그냥 다른 게임도 쓰고.
아, 조커 되게 오랜만에 쓰는데, 아, 잘 쓰고 싶은 욕심은 있는데, 아, 지금 같은 경우엔 또 열심히 쓰면 열심히 쓸 것 같긴 한데, 근데 나한테는 슈르크가 있단 말이야. <laughs>
아, 이런. 타임 아니면 없다.
아르센 너무 안 온, 왜 내가 할 때는 아르센이 안 나와? <laughs> 맨날 시카하듯이 하다 보니까 안 맞아.
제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르센 맞다. 어디서?
오,
읽고 있었지.
오, 기다려. 그걸 쓰고 싶어.
음, 안 되지.
기다려.
미스매시는 안 들어가지. 죽었냐?
어야.
아, 죽었어. <laughs> 씨.
That makes sense to me.
응? 어.
도대체 얼마나 집중하는 거야, 둘이?
아, 아, 이런.
오케이. 낚았다.
그래도 한 번 더 하네.
뭐, 치코님 나 차단했나? 내 방이 안 들어가지냐?
아, 지랄해.
아, 읽었는데.
렉 없긴.
아, 어렵다.
로이 진짜 빡세요. 특히 게임 게임 영향을 되게 잘 받아가지고 개 힘들어. 특히 잘 쓰면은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들더라고요. 근데 더 근데 신기한 거는 그렇게 잘하는 로이는 많이 못 봤어. <laughs> 잘한다고 생각해도 뭔, 아니 뭔가 잘한다는 느낌은 아니었어. 아까비 카운터 할 걸. 음. 저거 저기였어. 약간 시카고 비슷하구나. 음.
어.
로이 존나 세.
이쯤 되면 내 손가락을 의심해야 된다.
아니에요. 방금은 방금은 내가 잘했어. <laughs> 웬만해서는 다 이제 그 거리가 거의 가까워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애는 가까워지는 걸 거부하는 애야.
아, 이런.
심지어 문제가 더 뭔가 하면은 가까워지는 거 싫어하는 건 투사체 애들도 마찬가지인데 적어도 투사체 애들은 오에스로 킬은 하잖아요. 막 오에스라든가 back air 같은 거 맞춰도 막 킬하고. 근데 애는 아니야. 절벽 가드까지는 괜찮은데 문제는 다 이제 루키나가 다 할 수 있다는 거지 문제가. 다 루키나가 할 수 있는 걸 이제 애는 혼자서 더 어렵게 하니까 그게 문제죠. 음. 아, 더블 점프 있었구나.
내가 먼저 내밀어 안 돼. 아직 안 좋고.
아,
아. <laughs>
나 개못해.
저런 거 나오지. <laughs> 온라인이라서. <laughs> 저거 엠케이레어도 한번 그렇게 하더라. 복귀 방해를. <laughs> 막 일부러 막 공중띠 같은 거 맞춰서 낙법 준비하는 사람을 일부러 낙법 상황 안 나오게끔 해가지고 <laughs> 저렇게 그냥 혼자 실수해서 죽게. 나이스.
어, 나 개못해. 아, 난 죽어야겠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야.
아, 근데 댄싱 블레이드 연습하니까 들어가긴 한다.
아, 그래. 울프를 버리자.